아, 네, 안녕하세요. 마왕어 루시퍼입니다 여러분, 안녕요죠어 이번에는 어 다이아몬드 습격이 나왔는데요어 이번에는 어 다이아몬드 안격이얼마여 벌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다이아몬드 요격은요음딱세요여요어 딱 지금 제 아는 동생이랑 친한 동생 있는데 그 친한 동생이랑 한번 시작을 도록하게 했습니다. 아4 어, 4 년생 잔나비띠 경식이 할아버지. 어 지금 현재 저랑 지금 제 친구가 지금 단두 명이잖아요. 현재 지금은 둘다 화이트해커입니다. 영식이할아버지입니다 어. <laughs> 44년생 잔나비 띠경식이할아버지입니이단화이트석은라서일단은 일단 보안 좀이 녀석은 어, 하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 <laughs> 반갑습니다. 4 3년생 박춘자입니다. 아 기본곡이요. 어 예상 목이 어 260만 달러인데. 이게 다이아몬드가 제가 들어보니까 350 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이게 실제로 350 이지 아니지 한번 좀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식이 할아버지 처음 봤습니까? 지금 한명 더 지금 디스코드 한명 더 있잖아요 어 그사람은 지금 마이크를 아예 못뜨게 해놨어요 아사년생찬나비띠 경식이 할아버지입니다 제가 한번 카지노를 털어볼게요 노인공격하는지 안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노인공격하는 우리 착한 어린이들이 됐습니다 왜저러냐? 내가 어떻게 아니? 48년생 어 호랄? 저는 현재 어, 패드 키보드 주가지고 있는데 저는 운전할때만 패드를 쓰고 어, 공격할때만 어, 키보드 마우스 둘다 합니다 야 할아버지 공경이나 해라 이새끄 들아 이렇게 할아버지가 달려있는데도 놀공격 안해 놀공격 안한다 이거지 이 녀석들아 어 너희들보다 어우리는그 아, 포탄으로 그거 뽀는거라 그래 그래 저타저아 원래 여기서부터.. 원래는 처음 시작할때는 1층부터 2층까지 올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바로 2층부터 시작합니다 영식아! 시리즈 식이 할아버지 구독하소요 부탁드려요 야이 녀석들아, 놀공정해라 이 녀석들아. 놀공정 모르냐? 예의가 다 먹고만 예의를 반반으로 보니, 쟤네들 무시하고. 니들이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어허. 하나 먼저 해. 공격을 해! 공격해라 말이야, 노인 공격. 아이 녀석들 안 되겠구만. 내가 아주 지역 천마도로 보여주게 줘야겠어. 아 춘자를 위해서 안 쓰려고 했더만. 지역 천마도로 보여줘야겠어. 지역 천마도가 뭔지 보여주겠어. 내네수룡동지수룡동지께서 쓰지 말라고 했어 아 맞다 맞다 야야 기다봐 이거 왜이래 뭐가? 이거 내 캐릭터 왜이래 왜이렇게 왔다갔다 해 붙여 <laughs> 그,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시바 허리 아파 죽겠구만 아이고 아이고 우리 수룡동지 때문에 이런것도 털어야하다니 노이공정해이 새끼들아 이공병와 이거 시끄럽네요 아이고 씨발 할아버지 귀 떨어진다 뭐야 다이어몰 이거야 이거야 다이아몬드 여기 있구만 이다 아, 와, 대이다 이 할아버지가 다이어트 하는거 처음보냐 이 녀석들아 와.. 정말.. 정말. 야 할아버지 돈터는거 처음봤어 할아버지는 돈터지말라 돈 법있어 이거 써야겠구만 레이저 빔 우리 수릉동지가 쓰는 고열도 폭탄이지 아! 씨발 잠을 열었... 아이구나 <laughs> 여기 있었어 <laughs> 걱정 말아요 이 할아버지는 경력이 좋아요 4사년생잔나비띠 우리 수령동지께서4사년생오이라니 뭐 아니 아니 넌 알아 어 추워 왓더 폭파잉 아, 아따 아돈 많이 나온다 이아 털어봐라이 300이 나오겠는데 이러다가 야, 4초 나왔다. 2초, 1초. 땡. 응, 어, 어차피 달려. 채를 어, <laughs> 갔어요. 어차피 안, 전혀 안, 안 직습니다. 할아버지 간다잉, 기다리라잉. 할아버지 달려요. 아, 야, 야, 서영, 빵, 빵. 뭐? 와, 씨, 하나 나왔다. 뭐랄까, 빨리 나와. 와, 인제사 한, 한개 더서. 알겠으니까 가게 빨리 맞아, 빨리 맞아, 맞아. 어디야? 나 눈이 침침해 아나 끼었어 <laughs> 하나 셋 Room was the security room, and that's your only way out. Get ready. Don't relax what you to the of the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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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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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도 헬기 탈거냐 이..저기 확률적이.. 확률있걸 아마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다던데 확인해봐야 돼. 뭐아 그래? 뭐 일단 내가 차 타고 있을때 우리야? 차? 와이고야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아 그만 맞추세요 할아버지 아이고. 그만 맞으세요 할아버지 그만 맞추세요 저 겁나 머네우리잔인만 우리한테는 너무 가깝다 할아버지 그만 맞춰라 이녀석들이 너희 군금 젖도 많아 어 그렇지 아씨 어, 어어 어 이렇게 되면 안돼 멈추고 멈춘다에 아이고 없다 아이고 없다 아이고 야야내려내려 아이고 야야 할아버지 너희 공급 못하는 녀석들 네들 다 망해버려라 임마 이 녀석들아 여기 초고속으로 가까면위대로 그냥 갈까? Okay, 몰라 아무 때나 가 <웃음> <웃음> 아니면 여기서 항공모함 저기까지 간 다음에 저기 비행기 빌리는 곳 근데 확률적으로 없지 않냐? 여기 여기 가서 빌리면 되지 않나? 여기 어, 그 혜기 빌리는 곳 있잖아. 거기서 타고 바로 그냥. 어더라 리쌍고. 리쌍고 하고 가면 되잖아. 리쌍. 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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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문이야. 여기 여기 뭐냐 이거 뭐냐 이거? 현잡의 유인책인데. 쟤한테가 볼래? 저한테서. 아, 아, 아 제가 아, 제가 우리 대신 그거 해 주네. 유인 유인해 주네. 잡치로 유인해. 아, 어, 그래? 괜찮지? 되잖아. 괜찮아. 쓰잖아 몰라, 우리는 우리 r 아 if 아 o u r e a millionaire a 식이라서그 i s n e x 이거 이동 u r a n c e p r 할 m i u 아, 그 때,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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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걸 헬기, 헬기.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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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헬기, 헬 아 가봅시다. 혹시 저기 어딘지 알수 알 있냐? 혹시 거기 바다 가지고 있지? 어 위치고. 우리가 우리가 헬기 타고 갔을 때 그쪽 바라 바다가고 해변가 뭔가 다리 해변가 다리 쪽 해변가 그 거기. 그 바닷가 가기 직전 거기잖아. 어. 고만 들어온나 고만. 어 그이다 그거. 그 주면 되는 기다. 에? 어? 열어서 한번 확인해봐라. 가봐, 내게 들어가 있을 긴데. 그, 저위를 봐라. 그가? 내게 맞나? 아, 아, 아마도 그기다 와, 내, 네, 내차왜 네, 그래, 내차왜 네, 그래. 와, 그, 갖다 줘야 하나? 와. 와. 갖다 달라나? 거마. 그, 받았다. 어, 세핑이다. 그 뜯어보면 알기다. 그안 뜯기면 쎅빙이다. 우리 내개 네 쓴다 이거. 뭐야? 으, 내, 뜯... 왜 내가 왜 골드야? <laughs> 오늘 어. 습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봬요. 안녕.